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로마서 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보니까 제가 어제 칠 절을 했어야 되는데 팔 절을 했더라고요. 정신이 없어서 그랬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칠 절과 팔 절을 같이 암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칠 절 하고 네, 팔 절은 복습같이 예, 그렇게 암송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칠 절입니다. 이는 죽은 자가, 이는 죽은 자가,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죄에서 벗어나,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네, 팔 절 한번 복습해보고 두 번 해볼게요. 그냥 전체적으로 절반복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칠 절, 팔 절 네, 같이 아, 팔 절 한번 더 한다고 했죠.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칠 절, 팔 절 한번 연결해서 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로마서 육 장 칠 절 팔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어떤 부분이 마음에 와닿으셨습니까? 이는 저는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라는 부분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아, 아, 예, 죽어야 죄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구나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데요. 아, 우리 예전에 학교에서 배운 건데 세균과 바이러스의 차이에 대해서 어, 다들 기억하시죠? 세균은 어, 뭐 죽을 수가 있어요. 근데 바이러스는 숙주가 죽어야 예, 죽는다는 그런 말을 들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감기가 음, 예, 그 어떻게 보면은 완치가 안 된다, 뭐 그런 얘기도 들은 것 같은데, 네, 그런 것처럼 죄라는 것도 그 암에 비하면 더 나을 것 같아요. 그 이게 그 건강한 세포와 뭐 정상 세포, 그, 그 건, 그 정, 암은 정상 세포를 이렇게 동일하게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우리 안에 그런, 그런 자기의 그런 세력권을 예, 구축을 해서 결국에는 우리의 모든 그런 세포들을 이게 암 세포화해서 이렇게 점점 우리를 죽게 만든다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 예, 그런 것처럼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죽어야. 그래서 그 방사선 뭐 치료나 뭐 그런 항암 치료 같은 것도 그 결국 그 감염된 그 세포들을 다 이렇게 죽이는 거죠. 예, 죽이는 방법을 통해서, 예, 그래서 건강한 세포도 같이 죽기도 하는데 그것을 통해서만 이 암이 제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기억하면서 내가 죽어야지만 죄에서 자유롭게 되는 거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방법이 나도 같이 십자가에서 함께 죽게 하신 것이구나. 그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내가 죽고 예수 사는 겁니다. 내가 죽는 게 먼저 돼야 되는 거죠. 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정말 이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될 때 정말 우리가 죄로부터 벗어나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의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이었습니다. 육 장 칠 절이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죄에서 자유케 해주시기 위해 행하신 그 나의 죽음, 예수님의 죽음뿐 아니라 나도 함께 죽는 그 역사가 이미 이루어졌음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면서 죄에 대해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